안녕하세요. 저는 디오티 미술관의 인턴이자 세입자인 토디입니다. 와! 오늘 제가 외근에 나왔는데요. 어, 저의 미션은 제 이웃사촌을 소개하는 겁니다. 아하, 이름하여 토친소! 따란! 오늘 디오티 미술관과 협업한 이 영화의 전당에서 십 주년 전시를 한다고 합니다. 와! 그래서 이 토디는 전시도 둘러보고 그리고 이 영화의 전당도 아주 곳곳이 둘러볼 건데요. 오늘 십 주년인 만큼 어린이들이 아주 많이 오겠죠? 그래서 이 어린이들의 웃음을 싹 모아가지고 그냥 미션도 싹 성공해가지고 일석이조 꽁 먹고 알 먹고, 야, 오늘 제가 이 두 가지를 다 성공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긴장되는구만. 와, 근데 여기 진짜 넓다. 어? <gasps> 와, 스크린 진짜 크다. 여기서 영화도 볼 수 있나 봐요. 짜란.
어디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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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이야.
얘들아, 나 누군지 알아?
알아, 포디.
토디야, 토디.
포디라고 내가 말했어.
넌 포디라 했잖아, 포디. 아, 나 인기 너무 많네. 아, 어떡하지? 얘들아, 너네 많이 웃었어?
어?
아, 잠시만, 잠시만, 얘들아. 사진 찍어주면 웃음, 웃음 줄래?
어?
웃음. 얘들아, 디오티 미술관 알아?
아니.
몰라?
어.
그러면 유튜브에 디오티 미술관 검색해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야 돼. 알겠어?
어, 잘.
백 번 한다고?
어, 아니.
얘들아, 짝, 짝수로 하면 취소하는 거야. 홀수로 해. 뭐야? 좋았어. 오, 됐어. 좋아, 좋아. 아, 여기도 멋있네. 아, 영화나 한 편 보고 갈까?
아, 안 돼, 안 돼. 일이나 해. 일이나 해야지, 나는 뭐. 아, 근데 카라멜, 카라멜 팝콘은 못 참는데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일이나 하자. 어, 아, 갑시다. 모습을 못 보면 내 집 마련 못해. 아하. 네, 여기가 바로 디오티 미술관과 영화의 전당이 콜라보한 Come Together 전시입니다. 우! 우! 예! 자, 우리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? 오, 좋아요, 좋아요. 토디 예뻐요. 아, 고마워요. 우! 잘생긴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야, 어, 뭐야? 오, 오, 나도 시나리오 작가가 될 수 있단 말이지. 야, 한 데뷔해봐. 명대사, 명대사. 아, 하하. 누구 서장 남천동 사이제? 아! <laughs> 아, 이거 명작이었지, 명작. 아, 참. 내가 아주 금정산에서 어, 남천동이 궁금했다고. 아, 참. 어? 다른 사람 뭐 썼는지 볼까? 어, 아, 아까 내가 팝콘을 못 먹어가지고 그냥 이게 딱 뽑히네. 그 뱀이 나와. 뱀이 나온다니. 여가 뱀바우잖아. 아, 그래서 내가 뱀바우를 아직까지 못 가. 무서워 죽겠어, 아주 그냥. 오, 내 엠비티아이가 엔프피니까는 어? 아, 여기 있다. 아, <laughs> 아주 정확하구만. 분위기 메이커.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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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또 기분 좋네. 아이, 참. 자, 여기 미술관 쌤들의 피땀 눈물이 아주 잘 느껴지는데요. 이런 멋진 전시가 구월 이십육일까지라니, 아휴, 너무 아쉽습니다. 자, 이제 전시를 딱 봤으니까 영화를 딱 보면 되겠죠? 그러면 저는 이만 영화 보러 가겠습니다. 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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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영화 본다.